그냥 무인 카페에서 죽 쳐야지 뭐.
야, 그러지 말고 헬퍼 구하는 거 어때?
헬퍼?
헬퍼가 뭔데?
지연증, 그것까지 알려줘야 돼? 네가 알아서 찾아봐. 나중에 전화해.
아, 진짜 까짓 거 그냥 알려주지. 아, 헬퍼? 쉼터 같은 건가?
헬퍼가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가출한 사람들 도와주는 사람들 헬퍼란 단어를 딱 그냥 거예요?
네. 가출하는 사람에게 금전이나 주거지를 도와주는 사람.
아. 저 악마의 소굴로 들어갔구나.
선생님 상은 아닌데.
왜 그렇게 쫄아 있어? 톡으로는 엄청 까불더니.
아, 그게.
아, 배고프겠구나. 내가 그럴 줄 알고 응? 밥 시켜놨어. 보쌈 좋아해?
보쌈이요?
아, 이 사람들 이상.
잘해주는 척하면서 이제 믿게 만드는 거.
저러면서 또 술 먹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에.
콜라도 좀 먹어.
감사합니다.
뭐 방이 하나 더 있다고 했잖아요.
그러니까. 원룸이네.
방을 같이 쓰면 안 되지.
근데 방은 어디 있어요? 남는 방 하나가 더 있다고 하셨는데.
이 방 쓰면 돼.
에?
나 출근하고 나면은 너가 이 방 그냥 그대로 쓰고.
뭐야?
너가 침대에서 자. 내가 바닥에서 잘게.
안 돼, 나가.
네? 그럼 한 방에서 자는 거예요?
걱정 말라니까. 제자 같은 애한테 내가 무슨 나쁜 짓이라도 할까 봐?
아, 그건 아닌데.
너무 속셈이 뻔한데?
도망가, 도망가.
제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이.